네, 오늘은 메탈시계, 예, 메탈시계 끈을 줄이는 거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이게 보통 이 시계에서 이거 줄이는 것도 보통 이거 한 만 원, 이만 원 이렇게 들기 때문에 뭐 굳이 내가 할 수 있으면은 돈 들여가면서까지 뭐 줄이지 않아도 되고, 그리고 상당히 간단합니다. 그래가지고선 직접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집에 있는 메탈 시계도 있었고, 그리고 줄여야 되는 상황이어서 저 제가 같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상당히 쉽습니다. 일단은 준비물이 메탈 시계, 그리고 뭐 요렇게 벤치라고 해야 되나요? 벤치, 그리고 뭐 송곳이나 뾰족한 거. 저는 이 뭐죠? 핸드폰에서 구멍으로 이렇게 누르는 그거를 준비했는데, 요렇게 있으시면 간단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일단 먼저 보면은, 예, 지금 메탈시계 시계줄에서 보통 보면은 시계줄에 이렇게 시계줄마다 이런 구멍들이 조금씩 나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음, 요 구멍들을 쳐가지고선 뺀 다음에 시계줄을 조정한 다음에 다시 껴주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. 예. 그래서 요 부분인데, 한 가지 이 하실 때 좀 주의하실 점은 이 방향을 좀 잘 해야 된다는 거. 어, 보통 이 안쪽에서, 어, 바깥쪽, 그러니까 요렇게, 어, 요렇게 찼을 때 안쪽, 안쪽에서 이렇게 쳐서 빼주셔야지, 반대로 하면은 아예 고장 나버리니까 그 부분만 한번 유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손목을 쳤는데, 어, 한 두 칸 정도 줄여야 돼서 양쪽에서 이쪽하고 이쪽, 양쪽 줄을 이용, 요쪽하고 요쪽 양쪽을 한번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네. 자, 일단은 한 곳 줄일 곳, 줄일 곳에다가 요거 뭐 좀 삐죽한 곳으로 해도 되세요. 이렇게 한 다음에 몇 번 톡톡 쳐주시면 되세요. 쳐주면은 어, 예, 별, 별로 치진 않았는데 벌써 나오네. 예. 어휴, 예. 그 벌써, 예. 요런 게 나오면서 이게 빠지는 거죠. 네. 그래서, 어, 저는 한 칸씩 줄여야 되니까 요게 하나 빠지고, 다시 한번 요 부분을 다시, 네, 이렇게 끝이 조그맣게 나왔으면은 뭐 이런 걸로 해서 빼주시면 되세요. 이샤, 잡아 당기시는 거죠. 그리고 이거 음, 좀 더, 좀 더 쳐야 되겠네요.
자, 쳐줬으면은, 예, 어휴, 다시 잡아 당겨 주시면 이렇게 하나가 또 핀셋이 났죠. 그죠? 예, 이런 게 나왔습니다. 또 그래서 빼주시고 하나를 탈거하고 요거를 다시 이렇게 붙여주면 되는 거죠. 엄청 쉽습니다. 네, 하고선 나왔던 거 하나를 다시 이음새에 맞춰주신 다음에 반대로 끼기만 하시면 되는 거죠. 음. 톡톡톡톡. 아, 벌써 한 줄. 한 줄이 예, 줄어들었습니다. 예. 한번 차볼게요. 요 정도로 가능한지. 어, 저는 음, 한 줄을 더 하면은 좀 쨍길 것 같긴 하고 들어가네요. 여유가 음, 한, 한, 한 줄을 더 줄여도 될 것 같아요. 제 팔목, 뭐, 파, 제 팔목이 갑자기 뭐 더 늘어나지는 않으니까. 그러면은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, 여섯, 일곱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네, 이쪽 칸을 하나 더 줄여야 되겠네요. 칸수가 적은 데를 하나. 네, 이렇게 저는 줄여버리니까 딱 이제 팔에 맞았어요. 생각보다 쉽죠? 줄이는 거. 그래서 한번 메탈 시계들, 예, 참고로, 예, 돈 들이지 말고 이렇게 메탈시계 집에서도 쉽게 줄일 수 있으니까 한번 집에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